지금 돌돔은 살이 이제 쭉 빠질 때입니다. 산란을 하고 살이 빠졌죠. 산란 안 한 개체들도 있는데 보통 다 산란을 했다고 보시면 돼요. 안녕하십니까. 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오늘 9월 2일 월요일이고요. 9월달 첫 이제 경매 시작이고요. 경매 시작 전에 <clears throat> 영상 돌리면서 오늘 나온 수산물도 체크하고 있습니다. 오늘 원래 끝났어야 되는데 저번 주 금요일날, 오, 저 넘어질 뻔했네. 저번 주 금요일날 끝났어야 됐는데 이제 태풍 여파로 조업이 좀 덜 됐어요. 그래서 오늘까지 이제 갯장어가 들어온다고 합니다. 원래 물때는 아니에요. 근데 뭐 오늘까지 협의를 받다고 하니까 오늘까지 쭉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. 사실 <clears throat> 갯장어가 매일 들어와도 뭐 상관없는데 요 협회죠. 갯장어 협회에서 어부들끼리 협회를 만들었어요. 그래서 뭐 몇물 1물부터 뭐 5물까지만 조업을 하고 위판을 하기로 이렇게 약속된 거죠. 뭐 모이고 모여서 힘을 합치는 그런 느낌이죠. 뭐 이쪽 바닷가에는 그런 게 엄청 많습니다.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게 이제 수협이고요. 조합원들이 만들어낸 게 수협이죠. 활어 위판하는 수협들도 있고요. 뭐 선어 위판하는 수협들도 있고, 그리고 이제 패류들, 조개류들이나 전복 이런 걸 또 위판하는 또 수협들이 따로 있어요. 각각의 이름들이 따로 있어서 이제 모두 다 같은 수협이라고 헷갈리시면 안 돼요. 네. 저는 이렇게 매일매일 나와서 이제 수산물도 체크하세요. 제가 만들어 놓은 카페가 있습니다. 네이버에 낚시꾼 수산이라고 치시면 낚시꾼 수산이에요. 제가 낚시를 좋아하는 마음으로 만든 그런 이름이고요.
그 카페에다가 매일매일 판매글도 올리고, 그다음에 뭐 많은 정보들도, 생선에 대한 정보들도 많이 올려놨습니다. 그런 거를 많이 공유하고자 손님분들과 많이 소통하고 있으니까요. 언제든지 카페 가입하셔서 조금 있는 혜택 같은 것도 많이 받아가시고요. 또 이것저것 귀찮으신 분들은 제 연락처가 유튜브나 인스타에 많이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. 언제든지 연락하셔서 전화, 문자, 카톡 하셔서 궁금하신 거 물어보시고, 뭐 생선 가격이나 뭐 원하시는 것들 많이 물어보시길 바래요. <clears throat> 뭐 저 갯장어 이외에는 이렇다 할 생선들이 없네요. 개인적으로 작은 생선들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. 뭐 작은 걸 뼈꼬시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, 제 스타일은 큰 거를 좀 나눠서 파는 스타일입니다. 작은 거 여러 마리보다 큰 거 한 마리를 좀 손님분들 이렇게 뭐 한 마리를 4등분 한다던가 뭐 이런 식으로 판매하는 스타일이에요. 아직까지는 요즘은 제가 원하는 생선들 많이 안 나와서 거의 활어들을 못 보내드리고 있어요. 조금 더 찬바람이 불고 또 수온이 낮아지면 좋은 녀석들 나올 거라고 기대를 많이 해봅니다. 아, 오도리가 나왔네. 오도리가 다 나왔네, 이게. 와, 오도리가 들어왔어요. 올해 처음으로 오도리가 나왔네요. 제가 좋아하는 어종 중에 하나가 바로 오도리 새우입니다. 이제 보리새우죠. 올해는 조금 이른 것 같네요. 좀 너무 작아갖고 건드리질 않았는데 많이 커졌네요. 꽃게는 이제 점점 이제 살이 차서 명절이 지나면 좀 가격도 뛰는데 이제 살도 많이 차지죠. 지금은 아직 조금 살이 부족해요. 이제 나온 햇꽃게들이라.
그래도 그냥 가격 대비 먹을만한 것 같습니다. 그냥 저렴하니 10,000원 초반대로 이제 경매가 이루어지니까 제 생각엔 저렴이 가격 대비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이제 이런 것들이 나중에 키로 한 3만원 넘어갑니다. 35,000원까지도 올라가는데 그땐 또 비싸니까요.